곡의 도입부 일 초만 여러분께 들려드립니다.
네.
여러분들은 무슨 노래인지 알겠다면 달려가서 마이크를 잡고 노래 제목을 말씀하시면 되고요. 일 절을 완벽히 불러서 팔십 점 이상 나와야 성공자가 되는 겁니다.
네. 자, 그럼 지역 선택권을 갖기 위한 일 초 노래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준비되셨죠? 예. 네네, 자존심이 걸린 대결입니다.
어, 저, 어, 마이크가 지금 놓여져 있는데 김성수 씨도 경험이 있잖아요.
아, 네.
이게 저 현장에서 몸싸움이 일어납니다.
네.
아, 좀 안내 말씀드리자면 knee kick 안 돼요. Knee kick 안 되고 armbar까지는 저희가 좀 허용합니다.
암바 안 돼요. 아, 암바 되나요?
Armbar까지는 허용하는데 엘보
저 저희 레인보우인데 혹시 엘보 되나요?
오.
안 돼요. 엘보 안 돼.
예.
의욕이 앞섰어. 의욕이 앞.
오늘 오늘 한 명 깍두기 국물 흘리겠는데요?
레인보우 엘보.
두 문제를 먼저 맞추셔야 됩니다. 네. 자, 준비되셨습니까?
네.
자, 첫 번째 문제 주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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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크 이거 뭐야?
야, 우리끼리 야.
해봐, 해봐. 잠깐만요. 이거 뭐예요, 이거? 아, 이거 누구야? 본부. 누구야? 본부.
아분야 전문이야.
본부. 어떻게 된 겁니까? 자, 자, 자.
아분야 전문이야.
야, 너 나. 형 얼굴을.
자, 자, 정확히.
진성 선생님의 안동역에서.
자, 자, 얘기하세요.
아니래.
말해, 막, 막 해.
얘기하세요.
편승엽 선생님의 창창창. 아니야, 정답. 아니야, 내가 알아. 설운도 선생님 빨간 립스틱.
자, 자,
가자, 강태관, 강태관, 가자.
쓰리, 투.
강태관.
강화 선생님의 고향역.
아니야, 저, 저.
에, 맞다.
자, 정확한 이름과 제목입니다.
진성 안동역에서.
아, 진성, 진성 선생님이라고 했어요. 진성 선생님. 정확한 제목과
정확하세요.
진성 선생님의 안동역에서.
진성 선생님이라고 했어요. 진성 선생님. 정확한 제목과 제목과 정확한 이름과.
정확하세요.
역시, 그렇지, 야, 역시. 역시 좋아, 좋아, 좋아.
지금 이거 하는 과정에서 임영웅 따귀 맞았어요. 누가 누가 뭐, 뭐 따귀 맞았어?
얘가 피아 식별을 잘 못하는 것 같아. 제가 나가는데 얼굴을 이렇게.
뭐, 몸따기 맞았어.